한 번은 번화한 도시에서 김호정이라는 젊고 재능 있는 예술가가 살았습니다. 그녀는 매혹적인 목소리와 사로잡는 무대 퍼포먼스로 유명해져 독실한 팬들을 얻으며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김호정은 가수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연예인으로 다양한 TV 프로그램과 음악 활동에 진출한 멀티 엔터테이너였습니다. 최근에 김호정은 다양한 프로젝트로 자신을 바쁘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다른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성과 매력을 선보이는 모습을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특히 분의 편의점 G라는 프로그램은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호정은 평범한 편의점 주인으로 변신하여 일상적인 삶의 즐거움을 시청자들에게 선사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김호정은 뛰어난 배우뿐만 아니라 음악으로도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콘서트와 앨범 활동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전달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영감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깊은 목소리에 기대고 일상의 스트레스로부터 탈출하기 위해 그녀의 노래를 사용했습니다. 김호정의 음악은 그들에게 치유와 활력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김호정을 다른 아티스트와 구별짓는 가장 중요한 점은 그녀와 팬들 사이의 튼튼한 연결입니다. 그녀는 팬들의 지지를 소중히 여기고 항상 그들과 소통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면서 자신의 일상과 경력에 대한 업데이트를 공유함으로써 팬들이 그녀의 여정의 일부분이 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팬들을 애정을 담아 소다라고 부르며 깊은 친밀감을 형성했습니다. 그녀와 팬들 사이의 독특한 유대감은 그녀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사랑받고 접근 가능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김호정의 인기는 계속해서 급상승하며 앞으로의 일에 대한 기대도 커졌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열정은 끝이 없어 보이며 팬들은 그녀가 다음 TV 출연, 콘서트 또는 앨범 발매로 어떤 매력과 마법을 선사할지 기대하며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김호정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팬들의 지지와 관심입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격려와 사랑은 그녀가 계속해서 한계를 뛰어넘고 의미 있는 예술을 창작할 열망을 키워주었습니다. 날이 지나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면 김호정은 자신의 여정이 기쁨과 영감, 그리고 팬들의 끝없는 지지로 가득하길 바랍니다.